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지난 이천오 년 워싱턴 포스트는 포드 정부 시절 국가안전보장회의 문서를 폭로했는데, 문서에 따르면 부시 정부에서 대이란 강경책을 주도하던 딕 체니 부통령, 럼즈펠트 국방장관이 포드 정부에서는 정반대로 이란 핵산업에 대한 지원과 투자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원자로와 우라늄을 수출해 돈을 벌자는 거죠. 이후 사이가 틀어진 미국은 이란의 핵개발을 놓고 오랜 기간 갈등하다 이천십오 년 오바마 정부에서 핵 합의를 성사시킵니다. 하지만 새로 들어선 트럼프 대통령은 이란 핵 합의가 잘못됐다며 이를 파기하겠다고 말해왔죠. 지난주 트럼프 정부는 이란 핵 합의를 확인하자며 이란 군사기지에 대한 사찰을 요구했고, 이란은 합의를 준수하고 있다며 반박을 했습니다. 실제 유엔 국제원자력기구 아이에이이에이는 보고서를 통해서 이란의 저농축 우라늄 양과 농축률, 중수 보유량이 합의 기준을 넘지 않아 이란이 핵 합의를 잘 준수하고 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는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어제 북한은 수소폭탄 실험을 했죠. 북한은 국제사회 룰을 따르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정말 위험하고 골치 아픈 존재인데, 그런데 이 북한 문제를 함께 해결할 미국 역시 자국 이익에 따라 합의를 깨운 역사 깁니다. 여전히 우리 보수는 미국만 쳐다보자고 하는데 미국만 쳐다봐서 이 문제 해결이 안 됩니다. 이 문제는 결국 우리 주도로 해결해야 한다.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 시사인의
김은지입니다.
자, 핵실험을 또 했어요.
네, 어제 대형 이슈가 터졌습니다.
이게 이제 육 차 핵실험이죠. 육 차 핵실험.
네, 지난해 구월에 오 차 핵실험 있었고요. 문재인 정부가 출범한 이후엔 처음입니다.
그렇군요. 자, 규모 오 점 칠 인공지진. 그리고 여기 대해서 청와대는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네, 청와대 반응부터 먼저 전해드리면요. 이에 대해서 당연히 용납할 수 없다라는 입장인 건데요. 네, 문재인 대통령은 국가안전보장회의 긴급 소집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북한에 참으로 실망스럽고 분노하지 않을 수 없다라고 밝혔는데요. 또 국제사회로부터 고립을 더욱 가중시키는 실로 어처구니 없는 전략적 실수를 자행했다라고 비판했습니다. 정의용 청와대 국가안보실장은 북한을 완전히 고립시키기 위한 유엔 안보리 제재 결의 추진 등 모든 외교적 방법을 강구해 나가겠다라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또, 어, 무슨 성명을 발표한 게 아니라 트윗을 했어요. 또 여기에 대해서.
네, 트윗을 남겼습니다. 어제 저녁이었는데요. 이렇게 남겼습니다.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서 북한이 큰 핵실험을 감행했다면서 그들의 말과 행동은 여전히 미국에 대해 미국에 매우 적대적이고 위험하다라고 비난했는데요. 또 그러면서도 한국에 대해서도 언급했습니다. 자신이 말한 대로 한국은 대북 유화책이 통하지 않을 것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있다면서 그들은 하나만 안다 이렇게 언급했습니다. 또 중국에 대해서도 언급을 했는데요. 북한은 심각한 위협이 되어버린 불량 국가라면서 그들을 도우려고는 하지만 거의 성과를 거두지 못하고 있는 중국에도 창피가 되고 있다라고 비난했습니다.
한마디로 뭐 자기는 다 알고 있었다는 얘기죠. 자기는 잘했는데, 어, 그런데 이제 실제로는 자신도 대화하겠다고 했다가 화염과 분노 얘기했다가, 어, 김정은 존경한다고 했다가 다시 또 대화하자고 했다가, 이게 이제 얄팍한 이들의 특징이죠. 자기가 불리할 때 자기도 같은 말 했으면서 상대에게 내가 뭘 했어 이러는 거죠. 예.
네, 그래서 미국 내에서도요, 트럼프 대통령의 이야기가 두서없다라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뉴욕타임즈도 비판을 했다고 보도했던데. 예.
네, 트럼프 트위, 트위터에 대한 내용에 대한 비판인데요. 트럼프 대통령이 문재인 정부에 대해서 부당하게 듣기 싫은 소리를 했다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니까 뉴욕타임스 같은 경우에는요, 트럼프 대통령의 이 같은 인식은 잘못된 것이고 북핵 문제, 문제 해결을 위해서 한미 공조에도 장애가 될 수 있다는 전문가들의 우려를 전달했습니다.
이런 얘기는 미국 내에서 정말 많이 나와요. 예. 저희가 조만간, 그러니까 지금의 북핵 위기는 물론 북한의 책임을 동시에 언급해야 하지만, 어, 트럼프가 자초했다는 얘기도 그런 분석도 많이 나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또 청와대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 트윗에 대해서.
예, 트럼프 대통령 트위터에 대해서요. 우리는 동맹국들과 함께 평화를 통한 한반도의 비핵화를 포기하지 않고 추구해 나갈 것이다 라는 입장 밝혔습니다. 또 한미 양국은 긴밀한 공조를 바탕으로 북한에 계속되는 도발에 대응해 국제사회와 함께 최대한 강력한 제재와 압박을 가하는 일치되고 확고한 입장을 견지하고 있다라고도 밝혔습니다.
그렇군요. 자, 핵실험은 작년에 두 번 했어요. 예. 박근혜 정부 시절에도 총 네 번을 했나요? 작년에 두 번을 했고. 올해 이제 문재인 정부 들어서 처음 하는 건데, 북한이 이제 룰을 깬 역사도 길지만, 오프닝에서 얘기했지만, 미국이 자국 이익에 따라 손바닥 뒤집은 역사도 아주 길어요. 이란 얘도 금방 들었지만, 최근 전쟁을, 어, 더 추가 파병하는 아프간 탈레반도 미국에 지원을 했거든요. 그리고 미국이 대량 살상 무기 있다면서 거짓말이었죠. 예, 제거한 후세인도 애초에 미국이 지원을 한 상대고,
아주 긴 역사가 있죠.
북한은 아마 이제 미국을 보면서 카다피를 떠올리겠죠. 카다피가 실제 미국하고 핵실험 금지 조약 맺고, 어, 원자로도 미국이 들어와서 폐쇄했거든요. 경제제재, 그러면서 경제제재 걷고 나서 테러 지원국 명단에 삭제. 그리고 나서 리비아, 그러는 사이에 리비아, 어, 반란군을 조직해서 결국 카다피를 제거하죠. 이런 생각을 하겠죠. 북한 입장에서는 또. 예. 미국은 뭐 언제나 자국이 우선으로 약속을 지키기도 하고 지키기도 했으니까. 뭐 이런 이야기를 우리 언론이 워낙 잘 안 하니까, 잘 안 하니까, 미국 중심으로만 얘기해보니까 잠깐 언급을 했는데, 이란 핵합의도 오바마가 최대 성과로 한 거는 트럼프는 깨겠다고 했거든요. 잘못됐다고. 예. 그래서, 어, 원자력 기구에서 사찰해서 보고서 냈는데 잘 지키고 있다고. 지난주인가에 못 맺겠다고 이제 군사시설, 핵시설 말고 군사시설 사찰하겠다고. 그걸 누가 응하겠습니까? 그거 응하지 않으면 secondary 제재하겠다고 하고 있어요. 예. 보수, 우리 보수가 항상 미국한테 이제 문제 해결을 맡겨야 한다고 그래 왔잖아요. 예. 그런데 미국에게 북핵 문제를 다 맡겨버린 게 지난 십 년이에요. 그런데 십 년 동안 핵실험은 계속됐고, 박근혜 정부 시절에는 작년에도 두 번 했습니다. 두 번. 가장 미국 말을 곧이곧대로 따랐는데, 그리고 그 기간 경제 제재를 계속 했는데도 실험을 계속 해왔단 말이죠. 그러니까 지금도 이제 보수 진영에서 미국과 얘기를 잘해라. 사드를 빨리 배치하라고 하는데, 사드를 배치한다고 뭐 핵실험 안 합니까? 결국은 미국이 협상 테이블에 나와야 된다. 제 생각이지만 우리 정부 역량은 거기 집중돼야 된다. 예. 이 문제는 저희가 삼 부에서 예. 어, 정세현 전 장관 연결해서 다시 한번 짚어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다음 수는요.
네, 북한의 핵실험이 있기 직전에 미국 트럼프 대통령은 이번 주 한미 에프티에이 탈퇴 여부 결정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도 했었습니다. 참모들에게 한미 에프티에이 탈퇴 준비를 지시했다라는 워싱턴 포스트 보도를 확인하는 기자들에 대한 답변에서였는데요. 워싱턴 포스트는 트럼프 대통령이 에프티에이 잔류하면서 일부 조항을 수정하는 재협상을 결정할 수도 있지만 이번 주 공식 탈퇴 절차에 착수할 수 있다고도 보도한 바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협상 전략은 Bluffing인 것 같아요. <laughs> 이게 그 기업을 할 때는 잘 통했나 봐요. 예. 근데 국가 간에는 이게 잘 안 통하거든요. 왜냐하면 기업은 어쨌든 이해 타산을 따져서 이익이 우선이면 하잖아요. 근데 국가 간에는 이익만 따지지 않거든요. 자존심도 세워야 되고. 이 트럼프 방식이 다른 국가한테 통하지 않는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항상 이렇게 bluffing하는데. 자, 협상 얘기는 근데 워낙 긴 협상이 될 테니까 일단 이렇게 bluffing을 했다. 자, 다음 뉴스는요?
네, 국가정보원 관련된 뉴스입니다. 지난 일 일 검찰에 추가 수사 의뢰한 사이버 외곽팀 관련해서요. 민간인 팀장급 열여덟 명에 관련된 좀 더 자세한 내용들이 나왔습니다. 열여덟 명 중에서는요. 서울 사립대학 유명 교수뿐만 아니라 롯데그룹 임원, 계약직 아나운서 등이 포함되어 있다라고 합니다. 국정원은 보안을 위해서 대포폰만을 사용해서 팀장들과 접촉했고요. 수사 시 대처 요령 등에 대해서도 정기적으로 교육했다라고 합니다.
여기 이제 사립대학 유명 교수나 롯데그룹 임원은 뭡니까? 여기. 참.
네, 아직까지 특정되진 않았는데요. 한겨레 신문 보도에 따르면 롯데그룹 임원도 수사 의뢰된 팀장급 열여덟 명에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유명 교수도 그렇고요. 계약직 아나운서, 방송국 뭐 기자 얘기도 잠깐 나왔었는데 지상파.
네.
이거 이제 수사가 진행되겠죠. 예. 엠비씨에서 라디오 진행자로 활동했던 롯데, 그리고 롯데 임원. 국정원이 손을 뻗치지 않은 곳이 없었어요, 보면. 예.
예, 민간인 팀장 규모가 생각보다 넓어서요. 진짜 더더욱 더 넓어질 가능성도 있을 것 같, 같습니다.
사회 각 분야에서 굉장히 정상적이고 도저히 국정원 임무를 수행한다고 상상하기 어려운 사람들. 이제. 근데 이제 제가 계속하는 질문은, 어, 이렇게 구축한 시스템을 이명박 정권에서만 가동하고 박근혜 정권에서는 일시에 모든 일을 다 관뒀느냐. 예. 왜냐하면 이런 민간인 댓글 팀원들이 드러나지 않았단 말이죠. 박근혜 정부 시절에도. 들키지 않았는데 스스로 관뒀단 말인가. 예. 이 질문은 계속 전 유효하다고 봅니다.
네, 관련해서 제이티비씨가 보도한 바가 있습니다. 주말 동안인데요. 최근 국정원 적폐청산 티에프가 박근혜 정부 시절 국정원도 친정부 성향의 사이버 댓글 활동 벌인 정황 파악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티에프에서는요, 박근혜 정부의 국정원 고위 관계자들에 대해서도 국정원법 위반 혐의 적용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다고 합니다.
저는 뭐 박근혜 정부에서도 그, 들키지 않았는데 스스로 관뒀다고 보기는 어렵고 계속 지속됐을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 근데 그중 실마리들이 나오는 것 같은데. 두 번째 질문은 저는 지금은 안 하는 겁니다. 지금은.
이제 정부 청와대 권력은 바뀌었지만 그 국정원도 국정원장은 바뀌었지만 그 조직은 그대로란 말이죠. 지금 뭐 개편하고 있지만 저는 지금도 댓글 활동의 흔적이라고 보이는 그 활동을 본 적이 있어요. 규모는 축소됐지만. 이제 이게 그 다음 단계는 지금은 그러면 안 하고 있는가 혹은 최근까지는 안 했는가, 예, 여기까지 수사가 되겠죠. 자, 다음 뉴스는요.
네, 오늘 자정을 시작으로 케이비에스와 엠비씨가 총파업에 들어갔습니다. 두 회사 노조 모두 경영진 사퇴와 공영방송 정상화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노조는 오늘 오후 두 시에, 케이비에스 노조는 오늘 오후 세 시에 파업 출정식 엽니다. 또 고용노동부의 세 차례 소환 요청에 모두 불응해서 체포영장이 발부된 바 있는 김장겸 엠비씨 사장의 행방은 나흘째 확인되고 있지 않습니다.
어허. 저희가 이제 사 부에서 케이비에스 지난번에 사이버사령부, 어, 부단장 격이었던 분이 자신이 어떻게, 어, 국방장관 합참의장 청와대에 매일 댓글 공장을 보고했나 하는 내용이 폭로됐는데도, 어, 케이비에스는 방송을 안 했죠. 예. 그 인터뷰를 직접 했던 케이비에스 기자 오늘 저희가 사 부에서 만나는데 그때 포함 얘기는 좀 더 하기로 하고, 홍준표 대표가 이제 이 체포, 그러니까 소환에 응하지 않은 김장겸 엠비씨 사장 체포영장이 발부된 것도 두고 이제 최초의 일이라고 얘기를 했었죠.
네, 없었다라는 주장을 해서요.
예.
반박당한 바가 있습니다.
최초라고 했는데 실제로는 한 해 뭐 천 건 이상씩.
네, 천사백오십구 건에 있었다고 지난해만 해도요.
그런데 홍 대표가 원내대표 시절에, 어, 그때 정연주 케이비에스 사장.
네, 이명박 정부 시절이었죠.
예, 그때 사장 해임이 결국은 대법원에서 무효 판결이 났어요. 예, 그리고 그때 당시 문제가 됐던 피디수첩, 압수수색도 결국은 무죄가 났죠. 그러니까 그렇게 법적인 경, 근거 전혀 없는 케이스였는데 이때 정연주 사장이 소환에 뭐 두 번인가 응하지 않자 뭐라고 그랬냐.
지금 내각과 청와대가 지금 다시 세팅이 돼서 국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만은 지나고 난 뒤에 지금까지 가만히 내가 국정 돌아가는 것을 보니까 왜 정권을 교체했는지 답답하기 이를 데 없습니다. 촛불 정국에서 각료들은 비급하게 뒤로 숨어버리고 자기들이 앞장서서 앞에 나가서 온몸으로 국민을 설득하고 국정을 이끌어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앞장서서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그런 의지도 없어요. 저는 왜 정권이 바뀌었는지 이해가 안 됩니다.
아, 요 내용이 빠졌네요. 요 내용에 케이비에스 사장의 경우 소환장을 두세 번 발부했으면 다음엔 법에 따라 체포영장이 발부돼야 한다.
예, 그렇게 발언한 바 있죠.
예. 예, 저희 피디가 요 내용을 하라고 했더니 딴 내용을 <laughs> 내보냈습니다. <laughs> 그때 케이비에스 사장의 경우에 소환장 냈는데 왜 체포영장 발부하지 않냐고 독촉하는 내용.
네, 검찰이 뭐라는 집단인지 모르겠다라는 발언까지 했었습니다.
예. 제가 이제 체포영장 이번에 발부된 거 최초라고 했는데 본인이 십 년 전에는 체포영장을 발부하라고 했던 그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예, 그 내용을 예, 따라고 했더니 저희 피디가 딴 걸 땄어요. 혼내줘야 되겠습니다. <laughs> 자, 어쨌든 그러면서 이제 국회 보이콧을
예, 선언했습니다.
한다고 하죠. 예.
지난 이일에 오후, 지난 이일 오후에 긴급 의총 열었습니다. 그리고 엠비씨가 정상화될 때까지 정기국회 일정 보이콧 선언하겠다고 했습니다. 엠비씨 정상화에 대한 개념이 서로 좀 다른 거죠.
자, 그, 이게 보수에서는 자신들의 십 년간 해온 일을 되돌아봐야 돼요. 애초에 자기들이 뿌린 씨앗이거든요. 그때 방송국의 구성원들이 다 반대하는데 밀어붙여서 사장과 임원들 갈아치운 거잖아요. 그리고 이번에는 방송국 구성원들이 그렇게 이제 꽂아둔 사장 임원들을 더 이상 인정할 수 없다고 구십 퍼센트가 넘는 구성원들이 찬성해서 파업을 하는 겁니다. 경우가 완전히 정반대인 거죠. 예. 구성원들이 반대하던 그런 방송 장악을 했던 당사자들이 그렇게 꽂아둔 대표를 이제, 어, 바꾸고 도로 정상으로 돌아가겠다는, 어, 방송국의 사람들더러 거꾸로 방송 장악하는 거라고 하는, 이건 적반하장도 하장도 정도껏 해야죠. 자, 그런 일이 지금 있습니다. 현재.
예, 정기국회 보이콧에 대해서는요, 민주당뿐만 아니라 국민의당, 바른정당까지도 비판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벌써 시간이 다 됐네요. 어, 제목 정도 체크하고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청와대 이 부속실에서 전자문서 나왔다라는 사실을 말씀드린 바가 있는데요. 이에 대해서 검찰이 조사 착수했다라고 합니다.
전자문서. 아, 지난번 구천 건 넘게 나왔던, 예, 종이가 아니라 전자문서, 공립 폴더에 있던, 그게 이제 검찰이 조사에 착수했다.
구천 건 넘게 나왔죠. 예.
이 중에 이제 국정농단 재판에 활용될 것도 있겠네요.
네, 블랙리스트 관련된 것들이 있다라고 청와대가 이미 밝힌 바가 있어서요.
예. 알겠습니다. 예, 잠깐 시간 조금 남았는데, 지난주 뉴스 중에 저희가, 어, 짚지 못한 거 하나, 얘기하고 가자면, 지난주 월요일에 중국, 인도 병력을 철수했어요. 네. 왜 인도하고 중국이, 어, 국제뉴스로도 몇 번 다뤘는데, 네, 분쟁 대처하고 있다, 뭐 전쟁 난다, 우리나라 언론에서 계속 보도했는데, 어, 그게 결국 긴장 해소되니까 제대로 이제 크게 보도가 안 돼서 브리핑에서 다루지 못했는데, 전쟁이라고 계속 보도했잖아요.
아, 네. 예, 분쟁 관련돼서 말씀드린 적이 있죠.
예. 저는 이거 전쟁 안 난다고 <laughs> 얘기했고, 핵, 어, 보유국 양쪽 다, 예. 군사대국 세계 삼, 사위가 전쟁하면 지구 멸망합니다. 전쟁 안 난다고 했었는데, 이게 왜 이런 일이 벌어졌고, 예, 왜 풀었느냐, 어, 그 얘기가 없어서 잠깐 하고 넘어가면, 중국은 이 지역에서 분쟁을 일부러 일으킨다고 하는 분석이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중국이 자신이 원할 때마다 이 지역에서 일부러 분쟁, 긴장을 유발시켜가지고 티벳, 티벳에 대한 자신들의 지배권을 인도에게 확인시키는 거다. 이게 중국 이전에 인도가 티벳에 대해서는 영향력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오랜 세월. 그게 천구백사십 몇 년입니까? 구 년인가에 넘어갔는데 중국에. 올해 봄에 그 인도 한 관료가, 고위 관료가 티벳은 중국 일부가 아니라고 발언한 적이 있어요. 예. 그거 벼르고 있다가 인도 수상이 트럼프 정상회담 하기 직전에 이 북경 분쟁을 또 일으킨 거죠.
예, 그랬죠.
예. 그리고 그게 이제 전쟁이 안 날 것이 뻔한 것이 양국 다 군사대국이기도 하지만 이제 브릭스 회의가 있단 말이죠. 인도하고 중국이 만나야 되는, 어젠가 있었죠. 예.
네, 어제 시작했습니다.
브릭스 정상회담에 인도 수상이 와야 돼요. 그래서 그 직전에 그 지, 전주에 해결 지은 거고. 외교라는 게 뭐 이런 거죠. 예. 보수는 맨날 북한 얘기 나오면 때려부시라고 그러는데, 어, 그렇다고 십 년간 자기들이 집권했을 때 때려부셨습니까? 아무것도 없었지. 확성기만 들었지. 어쨌든 중국, 인도도 국경 분쟁하고 막 전쟁 난다고 하고 동시에 경제협력하고 미국과의 관계도 상호 견제하고 그렇게 하는 게 외교고 그게 그렇게 복잡한 거죠. 북핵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힘으로 막 누른다고 그냥 해결되나요? 지난주에 있었던 어떤 주변국 주요 뉴스인데 그냥 넘어가서, 예, 지난주에 놓친 뉴스로 잠깐 브리핑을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사인의
김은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